왜 하필이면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온 거예요?
아빠가 쉬는 날 비가 오는 거야.
멋지잖아, 비 오니까.
멋져요?
응.
대체 뭐가요?
얼마나 재밌어.
그런가? 뭐 그렇다고 할게요. 저 박물관에 들어가는 거예요?
달동네 박물관 맞지?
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그래서 아빠가 달동네 간다고 했잖아.
달동네 박물관.
여긴가 보다.
여기네.
시작이 여긴가 봐.
어?
성인 두 분에 아동 한 분이신가요?
애들 두 명이야.
2,000원입니다.
네.
천천히 구경합시다. 옛날 사진관이래, 옛날.
여기 안에서는 마스크 절대 벗으시면 안 되시고요.
네.
네.
보시고 아래층 보신 다음에 체험관으로 가시면 되세요.
네.
네.
아빠도 그런 카메라 있는데. 응.
그 비슷한 거 있다, 아빠.
이런 거 옷 입어볼 수 있나? 아, 착용하대. 옛날 교복 입어볼래?
<laughs> 애들 것도 있다, 애들 거. 여기. 요즘 교복, 옛날 학교 교복.
사진관에서는 착용이 가능하대. 모자만 써보든가, 모자.
모자 쓰고 모범생 붙이든가, 그래.
아빠 봐야지. <laughs>
치마 예뻐요? 연습밖에 하니?
다방이래, 다방. 다방? 커피숍.
그래.
뮤직박스도 있다, 뮤직박스. 이렇게 돌아가서 뮤직박스 앉아봐. <laughs> 와, 아빠 맨날 문방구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오본트다.
100원이었는데 200원이네, 여기.
야, 세아랑 똑같이 생각했어, 여기. 봐봐, 봤어? 봐봐. <laughs> 똑같잖아, 세아랑.
못난이 인형도 집에 하나씩 있었는데. 지금 우리 집에는 3개나 있네, 못난이 인형.
<laughs> 뭐 하는 거야?
방앗간인가? 뭐지?
그런가 봐.
솜틀집? 아, 뭉친 솜을 뭐라고 해야 돼?
이게 손 쓰는 기계야? 대박. 얇게 피는 거?
저렇게 하나하나 한 올 한 올 이렇게 펴주는 거. 마치 세이블처럼 푹신푹신해져. 그게 쓰는 장비래. 솜풀 석유통, 몽탄 제작 틀, 연탄 건강.
아, 검정고무신 봤다, 검정고무신에서.
검정고무신 작가가 여기를 들렸다 갔나?
<laughs>
난 정말 뭐
와. 메밀묵, 밤, 찹쌀떡. 옛날 간식.
우리가 메밀묵?
맛있겠다.
이런 등을 만들었다는 것도 놀랍네.
캔으로. 어떻게 만들지?
심지만 이렇게 꽂을 수 있게 했나 보다.
아.
우리 집에도 있었던 난로, 분노.
분노.
와, 진짜 같다.
그게.
먹어봐. <laughs>
먹어요?
통가방. 운동 소품.
진짜 거예요?
그러네.
진짜예요?
이거? 팥빙수 만드는 거.
이거 팥빙수 집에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있었는데.
샤베트 만드는 거.
아, 여기 사진관이 있네.
아까 여기 사진관 거기잖아.
아, 한 바퀴 돈 거구나, 우리.
어.
<laughs> 내려가 보자.
이제 마을로 가는 거야, 마을. 아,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래.
분들이 물건을 여기다 기증했나봐.
아, 기증한 사람 많네.
우표?
우표 여기 엄청 많네.
우표, 여기 우표.
우와.
이걸 모은 사람이 기증했나봐.
이게 몇 개지?
역시 저런 양철 깡통에다 넣어야지. 튼튼하고 오래 보관한다니까.
이게 뭐예요?
88 올림픽 마스코트. 서울 올림픽.
이거 이렇게 팔았어?
호랑이가 호돌이라고 불렀었어.
마스크, 마스크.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TV에서.
삼성 라디오. 옛날에 삼성이 핸드폰, 요즘엔 핸드폰 만드는데 옛날에 이런 것도 만들었었어. 이게 되게 갖고 싶었었는데, 어렸을 때.
진짜?
저런 게 조그만 노상 매점 같은 그런 조그만 슈퍼 같은 데 있으면 이런 게 막 있었어.
어. 우리 엄마 이거 있었는데?
그래.
장사하느라. <laughs> TV.
이게 너무 되게 갖고 싶었어. 지금은 뭐,
그러냐, 밥상.
이거 예쁘다.
밥상이 헌수용이래, 헌수용.
고급스럽네.
<laughs>
응? 이게 뭐예요?
이거 아이스크림 껍질이다.
응, 이거 누가 그린 건가?
만나봐, 팥빙고, 세로바.
너 보고 있어? <laughs> 20원이래, 20원.
이제 저기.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봐.
화장실 주소 있는 거야. 화장실. <laughs> 동네 옛날 화장실에 집집마다 없고 골목에 하나 있어서 동네 사람들 다 주소 있는 거야. 연탄이다. 밖에 삼촌이 잔뜩 실려있네? 어? 세상에 못생겼대.
아빠 닮았어, 아빠.
<laughs>
엄마 닮았네.
아빠 닮았어, 아빠.
엄마 닮았네. TBC 80년 10월 1일부터 81년 9월 5일까지 방영.
달동네라는 드라마가 있었어.
옛날 신분증들이다. 신분증, 주민등록증.
근데 옛날 성문 이렇게 생겼었는데.
<laughs> 왜? 그냥 마네킹이야, 귀신 아니야. 뻥튀기 만드는 아저씨야, 뻥튀기 만드는 아저씨네.
선풀집.
여기 아까 그 두 개가 있는 거네.
저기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어?
피둥이네 100장, 경순이네 20장, 세린이네 50장.
이렇게 배달해야 된다.
세린이네. 아빠 여기 손잡아요.
담배 있다, 담배. <laughs>
아, 디스플러스 좀 사가야 되겠다.
아리랑인데?
담배 하나 주세요.
<laughs>
걔가 짖는다고 했는데 안 짖나?
이게 아닐걸?
왜?
다른 게, 내가 봤을 때, 지붕에 고양이도 있다, 세아야?
어, 그러네?
그러네? 아, 내려주세요. 무서워요.
<laughs>
부엌 한번 들여다볼까?
뭐만 계시나?
저기 아주 맛있는 게 보여.
맛있는 게 있어? 이게 굴뚝인가 봐.
아, 이쪽을 나무로 만들었네, 위험하게. 그래서 위험하니까 소화기 갖다 놨구나.
그런 거야?
응.
<laughs> 수연이가 이거 뭐니? <laughs> 여기 쪼그리고 앉아서 싸는 거야. 옛날 화장실 이렇게 생겼어.
똥이다, 똥.
아!
<laughs>
이런 거 할 수 있겠어?
아니요.
옛날 골목들.
집 아니네, 문이네. 집 안에, 한 집 안에 들어온 거야.
남의 집 들어왔구나. 여기도 구경할 수 있어. 근데 잠가놨다.
뭐야?
보이지?
아, 이렇게 하면, 보인다.
부엌. 조그만 부엌.
아까 그 부엌 비슷한데 좀 더 좋은 부엌이야, 이건.
아, 안 보이잖아.
들어줄게.
네. 오, 아무도 없네.
하나, 둘, 셋, 으이!
아, 진짜. 아무도 없네.
아, 옥상이네.
여기 양동이가 여기 개집이에요?
아, 올라가고 싶지만 올라가지 말래.
뒷문도 있네, 집에.
여기 뭐가 있어?
검정고무신의 그 집 비슷하게 생겼다.
하하. 아빠 저기 방에 TV가 틀어져 있어요.
진짜?
네.
뭐 보고 있지?
봐봐요. 틀어져 있죠?
아, 레슬링 보는구나.
레슬링 봐. <laughs>
아, 남의 집 훔쳐보고 그래.
저 뒤에 있는 거 책가방이다, 책가방.
사람이 투명해.
저렇게 옛날엔 책가방 이렇게 들고 다녔어. 저기 가방 있잖아, 가방.
사람이 투명해.
그 학교에 갈 때 들고 다니는 가방이야.
<laughs>
밥 되게 많이 먹는다.
왜 사람이 투명해?
그러게.
<laughs>
<laughs>
보리밥이라서 많이 먹나? 저거 반찬이 저기 콩나물이랑 된장이랑 새우젓인가?
저 뭐야? 깍두기,
깍두기.
된장,
나물.
저기 뭐가 감싸져 있어요.
새우젓?
저게 뭐예요?
저건 뭐야?
전인가?
이건 학생 방인가 봐.
학생방.
기영이 방 같이 생겼다, 기영이 방.
네. 아, 학생방인데 학생이 없네.
그 기영이 형이 기철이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잖아.
아, 그렇구나.
응?
화장실 가서 좀 응가 좀 하고 갈래?
왜요?
이거 말고도 집 밖에 화장실 있잖아.
아우, 아우 냄새.
형 있어?
아우 냄새.
<laughs>
냄새.
다 본 건가? 기념품 뭐 있나 보자, 기념품. 옛날 장난감들이 있으니까.
콩알탄도 파네. 동전도 파네. 귀엽다. 이거 다 파는 건가? 자이로팽이 한번 가지고 놀고 싶다. 원래 이런 거였는데
아, 처음 봐, 뭐야.
이거 하나 살까? 자이로팽이?
아, 요거는
예.
굉장히 좋은 저기 건전지 들어있어서 스위치를 켜요.
아, 그냥 돌아가는 거네요?
아, 저기서.
예, 이거 중심을 잘 잡아서 이런 데 놔도 안 떨어지고 실에 올려도 돼요.
아, 하나 살게요. <laughs> 예.
이거 드릴까요? 이 스위치 설명 좀 해드릴게요.
예.
건전지요. 이쪽은 플라스틱이고 철인데 철 있는 쪽에 건전지가 3개 들어가 있어요. 1개, 2개, 3개.
예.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홈 파일이 이렇게 실에 올려도 돼요.
예.
끼워놓으시면 이렇게. 끌 때는 자꾸 아까 킨데 다시 끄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담아드릴게요, 이거를요.
예.
네.
한 거예요?
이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체험관으로 이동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수영관이 어디래?
아까 위층에 있었어.
아,
3시 20분에 오세요. 지금 들어가시면은 10분 정도밖에는 못 계세요.
응.
아.
아, 좀 이따가.
20분이에요.
우산 들어. 한 바퀴 돌자.
네. 우리 저거 구경하러,
응, 좀 구경하러 가자. 3시 20분이면은, 아직 시간이 한 30분 남았네.
우리 저거 보고 들어가요.
응. 비 안 왔으면은 같이 말떡 했을 텐데, 여기서. 뒤에 앉으면 되잖아. 그치?
저기 낙서금지라고 써있는데 낙서를 하고 있네.
<laughs>
진짜 물이 있어요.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물 기는 거야, 옛날에는.
뭐야?
이렇게 부어.
버려.
응.
와.
생태공원 가보자.
어디로 가?
생태공원.
생태공원? 생태정원.
그래.
<laughs> 벌이다, 벌. 벌이네, 벌.
아, 벌이구나.
꿀벌.
전 처음에 여기 밑에 뭐 볼 때 엄지공주인 줄 알았어.
엄지공주.
물놀이 속도라.
까치, 까치.
와, 잘 해놨네. 저 밑에 봐봐. 정원 잘 해놨네.
어.
그니까.
정원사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쁘게 해놨네.
이쪽으로 가보자. 길이 어차피 통하니까.
어? 그렇긴 한데 계단이 좀 있긴 하지만.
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겼는데 크리스마스 때 오면 예쁘게 꾸며놓지 않을까?
그럴 것 같기도 하다.
저기 생태놀이터라고 써있다. 한번 가볼까요?
비 와가지고 놀진 못하겠지만.
네, 구경만.
그래도 봐봐. 아.
아, 놀이터가 있긴 하네.
비가 와가지고.
어디가 놀이터야? 이제 돌아갈 시간이야?
여기서 노는 건데. 비 올 때 하지 말래.
응. <laughs>
그럼 다음에 다시 와야겠다.
<laughs> 여기 전체가 놀이터네.
아,
위로 올라가 봐. 위쪽으로 가도 생태 놀이, 아니, 화장실이었으니까 아까 그 화장실 있었어.
통해? 아.
오,
130m.
너무
여기 어디지?
화장실이라고 하지 않았지?
화장실 이렇게 크지? 저쪽으로 가는 건가?
어?
이 건물 위인가? 길 잃어버렸어.
뭐예요, 아빠? 화장실이라며요.
표지판이 이렇게 써있었잖아. 너무 많이 올라왔나? 좀 내려가야 되나?
엄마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시지?
이게 정말 길 잃어버렸나?
어? 여기 열매가 있어요.
집에 열매가 있어.
이게 뭐야?
우와, 신기하다.
배. 서양배 아니야, 서양배?
망고 같기도 하고. 우산 들고 있어봐. 우산.
한번 갈라보고 싶다.
그러게. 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떨어져 있지?
와, 너무 재밌다.
벌써 끝났나? 벌써 나오는 분위기야? 네. 소독하고 가자.
자, 체험 시간은 30분입니다.
예.
이쪽으로 보세요.
여기 봐봐.
불 들어왔어, 밤 돼서.
어?
밤 돼서 불 들어왔어.
밤에 그냥 불 들어왔다, 밤돼서.
<laughs>
훔쳐보려고 그래, 또. <laughs>
얘나 이거 놓고 두 손으로 해, 두 손으로.
됐어. 비 오니까 밑으로 내려와. 이렇게 내는 거래.
옳지. 가방 내리고 연탄 하나씩 들어. 위에다 올려놔야 되거든.
연탄 제자리. 세미도 연탄 하나 제자리.
저거 들어줘.
이게 뭐지?
주방 체험이래. <laughs>
<laughs>
파 마늘 국이야, 파 마늘국?
양발로. 그렇지. 한 발로. 이렇게 보면 되지.
아, 살짝 누르면 보인대. 그 모양 보는. 됐다.
완벽하군.
크기가 다르.
가져가도 되고, 가져가자.
나 가져갈 거예요.
이거 할 거야? 찍어봐. 약간 밑에다가 좀 위에 있니까.
예.
자, 자.
<laughs> 하나도 안 들려.
소리가 안 나냐? 가자. 다 같이 갑시다.
근데 저기 위에 뭐 있는데요?
갑시다.
이쪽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걸 올라가 보자고. 보이네.
우회전.
왜전.
공공미술 프로젝트, 우리 동네 미술.
희망의 나무.
희망이라고? 이게 뭐지? 집이다. 마을이에요, 마을. 엄마, 이건 마을이에요.
달동네인가 보다. 달동네 마을.
삶의 흔적.
와, 경치 좋다.
와.
와,
엄청 빠르게 도망쳐. 빠른데?
나올 수 있지, 고양이는.